삼 년 동안 수익이 칠억 이천만 원 냈는데 양도세 소득세가 팔천만 원 나옵니다.
네.
양도소득세 그렇죠.
팔천.
십일 퍼센트 세금을 내요.
네. 십일 퍼센트.
이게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나라에서 똑같아, 똑같이 이렇게 최욱님이 여기 일해서 삼 년 동안 칠억을 벌잖아요.
어. 음. 음.
그러면 이십 퍼센트 이상을 내야 돼요.
에?
세금을.
네.
아, 내 몸을 움직여갖고 노동을 해서 번 돈은 세금을 더 내?
네. 공정, 고,
가만히 앉아갖고 누워서 집에 누워갖고 <laughs> 코딱지파고 하면은 집값 오르는 거는 세금을 덜 내?
공정하지 않죠.
어.
공정하지 않은 게 아니라 나는 지금부터 집회 나갈라오.
아, 갑자기 이민군이 돼서
와, 나 지금부터 집회 나갈라오.
나갈라고.
<laughs> 공정하지 않죠.
웃을 일 아닙니다.
예.
누가 대한민국에서 뭐가 유행이냐면요. 회사 그만두고 그냥 부동산 투자하러 다니는 게 유행이에요.
그거는 건강한 사회 아닙니다.
그렇지.
저는 세금으로 집값 잡으라는 말 하지 않겠습니다.
네.
대신 공평하고 공정한 세금 체제는 이루어져야 돼요.
그렇지.
대한민국의 부동산 세금이 너무 낮아요.
그러네.